불꽃의 전생 이야기. 이 전생 이야기는 부처님이 기원정사에 계실 때 어떤 비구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다. 그 비구는 부처님에게서 업처를 받고 국경으로 나가 어떤 마을 가까운 숲속에 자리를 잡았는데 마침 그때 그는 우기를 만났다. 그 우기 처음 달에 그가 탁발하여 나아가 있는 동안 그 초막은 타버렸다. 그는 살 집이 없어 곤란하였다. 그 법처 신도들과 상의해 보았더니 그들은 양해하고 곧 초막을 짓겠다 하면서 그대로 삼 개월이 지났다. 그리하여 그는 적당한 주처가 없어 업처를 닦을 수 없었으므로 업처를 조금도 얻지 못한 채 우기를 마치고 기원정사로 돌아가 부처님께 공손히 예배하고 한편에 앉았다. 부처님은 반가이 맞이하고 비구여, 업처는 순조로이 얻어졌는가? 고 물으셨다. 그는 처음부터 좋고 나쁜 일을 모두 사뢰었다. 부처님은 비구여, 전생의 어떤 축생은 자기에게 이로운가 불리한가를 잘 분별하여 이로울 때는 자리를 잡아 삼고 불리할 때는 거기서 다른 곳으로 옮겨 썼다. 너는 왜 이로운가 불리한가를 분별하지 못했던가 하고 그의 청을 따라 그 과거의 일을 이야기하셨다. 옛날 범연왕이 바라나시에서 나라를 다스리고 있을 때 보살은 새로 태어났다. 그는 자라나자 좋은 운수를 만나 새들의 왕이 되었다. 그때 어떤 삼리지방의 호숫가에 가지와 잎이 무성한 큰 나무가 있었다. 그는 그 나무 부근에서 한때의 새들을 데리고 살고 있었다. 그 큰 나물가지는 못물 뒤에 뻗어 있었기 때문에 많은 새들은 그 가지에 살면서 예사로 물 위에 똥을 떨어뜨렸다. 그런데 그 못에는 찬다라는 용왕이 살고 있었다. 그 용왕은 이 새들은 내가 사는 못에 언제나 똥을 쌌다. 이제 물어서 불을 내어 나무를 태워 이 새들을 쫓아버리자 고 생각하였다. 그는 이렇게 성을 내어 새들이 가지에 모여 잠자는 한밤중에 먼저 가마에 물처럼 못물을 끓이고 다음에는 연기를 피우고는 다시 다라나무 높이만큼 불꽃을 올렸다. 보살은 물에서 불꽃이 오르는 것을 보고 오 벗들이여, 불은 물건을 태우고 물은 불을 끄는 것이다. 그런데 지금 물이 타오르고 있다. 우리는 여기서 살 수 없다. 다른 곳으로 옮겨가자 하고 다음 게송을 읊었다. 안오날 땅에 적이 있는 듯 물 한복판에서 불꽃이 타오른다. 이제 이 큰 나무에는 우리 살 곳 없나니 이 못은 무섭구나, 우리 떠나자. 보살은 이렇게 경고하고는 새들을 데리고 다른 곳으로 날아갔다. 그러나 보살의 말을 듣지 않고 그 나무에 그대로 있던 새들은 다 타 죽었다. 부처님은 이렇게 설법하고 그때에 그 보살의 말을 따른 새들은 지금의 제자들이며 그 새의 왕은 바로 나였다 고 말씀하셨다.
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